드라마 스캔들이 회를 거듭할수록 재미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자신의 과거에 의문을 품은 우진이 방황하는 모습이 펼쳐졌습니다. 몰래 정인의 방에 들어가 자신의 물건들을 발견하고 혼란스러운 감정을 느끼는데요. 한편 정인 엔터를 찾아온 설아는 그곳에서 정인과 태창, 주련을 마주칩니다. 그들이 실종되었던 우진과 어떻게 얽혀있는지는 상상도 못하고 있는 설아. 잊고 있던 원수들을 향한 복수심만 깊어집니다. 그 가운데 우진은 가축이나 다름없이 사육당하고 있는 자신에게 자괴감이 들기 시작하는데요. 자신이 누군지도 기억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함. 그런 그의 앞에 드디어 설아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과연 우진은 설아를 기억해낼 수 있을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